한국 거리에서 에스유브이가 보여주는 존재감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SUV 시장은 해마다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두 모델이 있습니다. 하나는 스웨덴 감성과 안전 철학을 담은 볼보 엑스씨 구십, 그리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전기 시대를 준비하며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재정비된 아우디 큐 식스. 오늘은 이 두 차량을 한국 시각에서 비교해보며 앞으로 어떤 에스유브이가 우리 도로에서 더 강한 매력을 보여줄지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볼보 엑스씨 구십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국에서 볼보는 이미 안전의 대명사라는 이미지를 완벽하게 잡았고, 엑스씨 구십은 그 브랜드의 대표 얼굴 같은 모델입니다. 엑스씨 구십을 마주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묵직한 존재감과 스칸디나비아 특유의 절제된 고급스러움입니다. 화려함으로 눈을 잡아끄는 디자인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안정감 있는 라인과 차분한 고급스러움이 특징이죠. 특히 전면의 토르망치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이미 너무 익숙하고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반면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 식스는 완전 다른 방향의 디자인 철학을 보여줍니다. 전기 powertrain을 전제로 한 새로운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지면서 아우디 특유의 미래지향적이고 스포티한 이미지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프런트에서 보이는 날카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라이트와 넓어진 그릴 디자인은 확실히 한눈에 신세대 에스유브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아우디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세련된 디자인과 동시대적 감각이기 때문에 큐 식스는 그 기대를 그대로 충족시키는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두 모델의 차이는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볼보 엑스씨 구십의 실내는 스웨덴의 미니멀리즘을 그대로 자동차에 옮겨놓은 듯한 느낌입니다. 복잡함을 제거하고 필요한 기능만 직관적으로 배치한 센터 디스플레이, 천연 소재를 강조하는 나무 트림, 부드럽고 깊이 있는 색감의 가죽 시트 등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런 힐링 같은 실내 공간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죠. 엑스씨 구십의 실내는 마치 북유럽 감성의 카페에 들어온 듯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 식스의 실내는 기술 중심의 진보된 공간입니다. 디지털화된 계기판, 듀얼 혹은 트리플 스크린 레이아웃, ambient light, 그리고 촘촘하고 매끈한 마감 디자인은 확실히 미래에 가까운 에스유브이를 타는 느낌을 줍니다. 한국 시장은 옵션과 기술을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큐 식스의 하이테크 실내는 상당히 높은 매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특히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과 함께 아우디가 강조하고 있는 최신 엠엠아이 시스템은 운전 재미뿐 아니라 편의성에서도 강점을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과 주행 감각을 이야기해보면 더 흥미로워집니다. 볼보 엑스씨 구십은 powertrain 선택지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안정성과 부드러운 주행을 강조합니다.
강력한 가속이나 스포츠 SUV 이미지보다는 가족이 탑승했을 때 편안함, 장거리 주행의 편안함, 그리고 볼보 특유의 안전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한국인들이 고속도로 여행을 자주 가거나 도심과 외곽을 번갈아 오가는 경우 엑스씨 구십이 주는 안정감 있는 주행은 확실한 장점입니다. 그에 비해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식스는 전기 powertrain의 힘을 제대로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전기 에스유브이는 즉각적인 가속 반응, 조용한 실내, 매끄러운 파워 출력을 자랑하는데, 아우디는 오랫동안 스포츠 주행에 대한 감각을 유지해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전기 패밀리 에스유브이임에도 다이나믹한 성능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전기차 인프라가 빠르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큐식스 같은 첨단 전기 에스유브이가 더 큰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가격과 유지비 측면에서도 생각해볼 부분이 있습니다. 볼보 엑스씨 구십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이지만 안전성과 품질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유지해왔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볼보의 점유율이 큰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죠. 반면 아우디 큐식스는 신형 전기 플랫폼과 최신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가격이 상대적으로 더 높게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브랜드 이미지와 신기술의 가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중시하는 소비자라면 큐식스의 가격에도 충분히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차량 모두 한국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델이지만 선택의 기준은 소비자 스타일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안정성, 실내 공간의 여유, 세련되지만 조용한 북유럽 감성, 그리고 편안한 주행을 원한다면 엑스씨 구십이 더 잘 맞습니다. 특히 가족 중심으로 차량을 선택하는 소비자라면 엑스씨 구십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최신 기술, 전기 기반의 강력한 퍼포먼스, 스포티한 외관, 그리고 미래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는 감각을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식스가 훨씬 매력적입니다. 도심 위주의 라이프스타일, 빠른 반응성, 디지털 기반의 차량을 선호하는 젊은 소비자들에게는 특히 잘 맞는 차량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 두 모델은 서로 경쟁하면서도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진 에스유브이입니다. 하나는 안정성과 감성, 그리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디자인을 강조하고, 다른 하나는 기술과 퍼포먼스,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감각으로 승부합니다. 한국 시장은 두 가지 스타일 모두 충분히 수용할 만큼 다양하고 개성 있는 소비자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두 차량이 보여줄 경쟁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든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라이프 스타일과 운전 취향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엑스씨 구십과 큐식스는 모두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가치와 품격을 충분히 갖춘 모델이며 자신의 일상과 가장 잘 맞는 에스유브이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한국 도로에서 어떤 차량이 더 많이 보이게 될지는 시간이 답해줄 테지만 분명한 건 두 모델 모두 한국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이 두 강력한 에스유브이가 보여줄 모습이 더욱 기대됩니다.